네, 오늘은 주민자치위원회 시선으로 바라본 주민자치와 거버넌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위원님들 중에는 주민자치 활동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은 주민자치 활동을 하면서 경험한 협치의 사례를 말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의 자치활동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민자치의 역할, 조례에서는 지역사회 주민대표 기구로서 마을 자치계획 수립과 실행, 또 주민참여 예산의 제안과 편성, 그리고 주민의 권리 의무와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아니한 업무의 수탁 처리, 또 주민총회 개최 등 자치활동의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을 수행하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마을의 문제와 어려움을 더 많은 주민과 함께 논의하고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주민자치회는 협의와 실행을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주민자치회가 이런 기능적인 역할을 하면서 가장 강조되는 영역이 협치이기도 합니다. 협치란 힘을 합하여 다스림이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요. 사실 힘을 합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 문제는 매우 복잡하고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안들은 주민들만의 고민한다고 문제 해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지역의 다양한 주체들과 소통과 협의를 통해 해결 방안을 찾는 활동이 바로 주민자치에서 강조하는 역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역의 협치, 네, 우리 동인천동에서 경험한 협치 사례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협치하면은 민민간, 주민과 주민들의 아니면 또 단체와 단체 간의 그러한 협치가 있을 거고, 또 민과 관의 협치가 있겠죠. 이걸 저희 동인천동에서는 두 가지를 민민과 민간을 함께 해결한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들으면은 좀 아니 그게 무슨 협치일까 뭐 이렇게 생각도 되겠지만은 나름대로 저희가 단체들이 지역에서 주민자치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마을의 단체들과 또 주민들과 소통을 해가면서 또 행정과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해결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야기를 좀 꺼내보고자 이렇게 합니다. 네, 우리 사례는 원도심 공동화에 대한 문제를 우리 지역 주민들과 고민하고 함께 협치를 통해서 해결해 나갔던 사례입니다. 네, 바로 제물포고등학교의 이전 사례인데요. 이 제물포고등학교 이전 관계는 우리 인천시 교육청에서 우리 지역 사회와 또 주민들과 어떠한 소통, 설명회라든가 이런 협의 한마디 없이 일방적으로 이전 결정을 내렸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반발을 하면서 어떤 주민들과 행정의 협치를 통해서 주민의 의견이 반영되어서 철회된 사례이기도 합니다. 뭐 아시겠지만 우리 제물포고등학교는 1935년에 개교해서 87년의 역사를 지닌 명문 고등학교이기도 하죠. 네, 이러한 지역 주민들이 많은 자부심을 느끼는 역사적 의미를 가진 곳이기도 한데요. 이 역사적 의미라고 보면은 우리 제고는 제물포고등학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설운동장이기도 했어요. 저희가. 또한 일제시대 때에는 우리 독립투사들의 어떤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교육의 장소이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만큼 역사적인 의미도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런 어떠한 지역 공동화 현상에 따르다 보니까는 학교도 많이 이전이 됐고, 축현초등학교 또 인천여고 이런 학교도 많이 이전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 중구에는 인일여고와 또 제물포고등학교 이렇게 우리 동인천동에는 두 개의 학교가 있는데, 이 중에 또 제물포고등학교가 이전을 한다 하니까 인일여고도 또 이전한다라는 말도 있어요. 근데
인천 구도심에 위치한 제물포 고등학교를 송도 신도시로 이전하겠다는 인천시 교육청의 계획에 대해서 지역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신도시의 과밀 학급 문제를 구도시 학교 이전으로 해결하려 한다며 교육청이 교육 불평등을 심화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윤나경 기자입니다.
과거 인천을 대표하는 명문고였던 제물포고등학교. 한때 전교생이 2,000명이 넘었지만 구도심 공동화로 인한 학생 수 감소를 피하지 못했고 현재는 재학생 수가 적정 학생 수인 450명 수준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이미 두 차례나 이전 논의가 진행됐다가 무산됐는데 최근 신도시 학교 부족 문제와 맞물려 이전 계획이 다시 발표됐습니다.
이 복합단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고 이전이 필요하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은 이미 많은 학교가 구도심에서 신도시 등으로 이전했고 제물포고까지 이전하게 되면 중구와 동구에 공립고가 한 곳도 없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권 침해이자 또 지역 간의 교육 불평등 심화 이런 거죠. 교육 불평등을 조장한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심지어 지역 의회조차 제물포고 이전 반대 결의안을 의결하며 반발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더 좋은 환경에서 학생들이 교육을 받을 수만 있다면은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전이 다는 아니라는 것이죠. 뭐 교육청의 말은 재구가 이전이 되고 나면 그 자리에 뭐 남부교육청을 포함한 교육복합단지를 설립해서 우리 마을이 더 활성화가 되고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말씀들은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옛날에 학생부 축현국민학교가 이전을 하고 학생문화회관이 들었을 때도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학생문화회관이 사실은 지역의 어떤 활성화 부분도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고 또 소통도 안 되고 주민들과의 소통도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제물포고등학교 이전을 해도 마을에는 아무 득이 될 게 없다. 또한 그나마 지금 고령화 시대가 돼가지고 우리 동인천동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 거의 많이 살고 계신데 그나마 학교가 있기 때문에 마을에서 젊은 애들의 웃음소리라도 듣는데 그마저도 이전을 해버리면은 마을은 진짜 퇴폐화된 것처럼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은 그런 부분에서 사실 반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또 이러한 반대에 따라서 사실 한 번쯤 교육청이라든가 관계기관에서 주민들과 한번 상의라도 한번 해봤으면은 좋았을 텐데 사실 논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는 이런 사안에 사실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하기 위해서 우리 중구의 11개 동의 주민자치회가 먼저 선두에 섰습니다. 그래서 각동 주민자치회를 중심으로 우리 지역 단체장들이 모여서 회의를 진행하고 또 이전 반대 서명운동을 통해서 또 주민들의 의견을 취합하였고 또 주민의 리더들이 또 모여서 이전 반대 투쟁위원회를 구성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강력하게 개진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주민들뿐만이 아니라 일반 시민단체를 또 통해서도 토론회도 진행이 되었고 또 우리 지역구의 의원들도 성명서를 발표하는 등 행정에서는 또 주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제물포고 이전 및 교육복합단지 조성계획의 전면 재검토를 교육청에 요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개월간 지역 주민과 의회, 행정의 노력 끝에 사실 제물포 고등학교 이전은 전면 취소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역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행정과 함께 해결해 나가는 이 과정이야말로 제가 생각하는 협력이고 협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는 뭐 다 민민, 우리 주민과 주민, 주민과 단체, 또 단체와 단체, 또 민과 주민과 행정이 같이 했기 때문에 민민협치, 민간협치 모두 다 이뤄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과 민, 뭐 단체들하고 이 과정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또는 행정하고의 과정에서 사실 이게 주민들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과정은 사실 어려움이 없이 매끄럽게 잘 추진이 됐거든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모이라 그러면 모이기도 하고 또 서명을 받자 그러면 또 받기도 하고 의회에서도 또 참여율도 많았고 또 의원님들한테도 부탁을 하면 또 성명서도 또 자진해서들 또 발표를 하셨고 행정에서 또 앞서서 주민들보다도 또 더 앞서서 막아야 되겠다는 의지도 또 행정도 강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 없이 추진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주민자치회 운영을 하면서 어려움은 좀 많이 겪고 있습니다. 동인천 동은 낭만의 거리인 동인천을 되살리고자 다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당시에는 참 뭐야 서울 평화시장보다도 더 크고 좋았어요.
여기가 이제 교복 골목이 돼 있어가지고 와보니까 교복하면은 인천 전신에 부평이고 어디고 다 이쪽으로 집중이 됐어요. 배다리로.
인천백화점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과거 90년대 우리 동인천은 젊은이들에게 낭만의 거리라 불릴 정도로 번화한 상원을 누리던 곳이었고, 또 동인천 역사는 경인철도와 함께 인천백화점이 입주하면서 동인천의 핵심 상업시설이었습니다. 이런 동인천이 인천백화점 폐업과 함께 그 동인천 구도심 상권 침체가 되고, 또한 그 인천백화점이 한 22년간 정상으로 운영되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 M1단지로 전락하고 동인천 민주역사를 사실 우리 지역을 퇴폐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따라서 우리 주민들은 동인천 민자 역사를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그 과정은 우리 제물포 이전 때 한번 해봤들었기 때문에 크게 힘들지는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뭐 그 과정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일단은 주민들이 먼저 모여서 마을에 문제점을 제시를 하였고 그 부분을 상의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주민들로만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단체들이 모여서 회의를 갖게 되었고 회의하는 과정에서도 단체별로다가 어떠한 역할을 분담을 해서 뭐 서명을 받는 데도 있을 거고 또 주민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설득도 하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을 또 설득하는 과정도 있었고 또 행정을 또 찾아가서 행정의 도움을 요청, 뭐 행정에서는 사실 그 온라인 서명운동 같은 거를 좀 많이 해줬고 또 단체들과 단체들이 사실 모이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 면에서 행정에서는 단체들이 쉽게 모여줄 수 있도록 그런 뒤에서 피드백 역할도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 동인천 역사를 다시 한번 살리기 위해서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주민과 주민들의 이야기를 끄집어내면서 단체들이 참여하게끔 만들고 또 거기에 의회라든가 행정이 같이 참여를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 동인천동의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풀어나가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예전의 명성을 찾기 위해서 노력들은 하고 있습니다. 뭐 지역 주민이 모여서 논의하고 행정기관을 두들기면 뭐 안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거기에는 뭐 또 우리 행정의 또 청장님들의 선출직들의 의지도 또 많이 뒤따르겠죠. 네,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하겠지만 주민들이 원하는데 주민들이 더 잘 살아보자는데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해보겠다는데 행정에서 안 할 이유는 없겠죠. 그것이 바로 민간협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고민이야 많죠. 네, 고민은 저뿐만이 아니라 뭐 어디든지 뭐 다 같은 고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주민자치 운영을 하면서 어려움은 사실 많이들 겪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우리 주민자치회 위원님들의 자치 역량도 많이 부족하고 또 전환에 있어서 아주 긴 호흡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는 생각하지만은 그 역시 아직까지는 또 미흡함이 많기도 합니다. 운영을 하면서 특히 우리 주민자치회 위원회 자발적 참여도가 낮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보니까 기존의 주민자치위원회하고 지금 주민자치회로 전환이 되고 나서 위원들의 마을에 대한 참여도가 주민자치회가 더 떨어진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기존의 주민자치회는 그래도 마을에서 활동들을 좀 하시던 분들이 동장의 추천에 의해서 들어왔는데 지금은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활동보다는 어떤 권위적인 그런 의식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한 분들이 와서 회의만 참여를 하고 마을의 일에는 관심이 없다 보니까 사실 활동하시던 분들도 회의를 느껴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주민자치위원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좀 높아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우리 주민자치의 행정사무 능력이 사실 우리 일반인들은 많이 부족하잖아요. 뭐 공무원들도 임용이 되면은 몇 년간을 업무를 배워서 그 업무를 이어가고 있는데 사실 주민들이 행정에서 하는 업무를 따라간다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죠. 단기간에. 그렇게 행정사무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 사업계획서 작성이라든지 예산 회계 부분은 지금 거의 공무원들이 대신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 주민자치회에서는 사실 실무적인 업무를 맡아서 하실 분이 없거든요. 공무원들이 또 그 담당하던 공무원이 다른 데로 발령이 나서 가면은 주민자치회는 또 그만한 또 공백이 또 생기게 되고, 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 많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그렇다고 실무자들을 앉히자니 예산이 없어서 실무자들을 운영을 할 수가 없고 또 어떤 행정의 지원이 돼야 되는데 행정의 지원마저도 떨어지다 보니까 그 부분도 사실 가장 큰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주민자치 원론과 총론적 이해도 필요하지만 실질적인 우리 주민자치의 운영에 필요한 실무적 교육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어서 우리 위원님들의 역량부터 좀 강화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본에 꽤 유명한 야마자키류라는 커뮤니티 디자이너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는 지역의 과제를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데요. 그는 주민 공동체가 서로 협동하면서 상호 의존적 관계를 활성화하는 원동력은 즐거운 마음, 즉 재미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재미를 이루는 그 세 가지 조건은 해야 하는 것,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 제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해요. 이 조건으로 주민자치를 바라본다면은 해야 하는 것, 할 수 있는 것 중심으로 균형을 잃고 있지 않나. 참여도가 떨어진다는 결국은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를 했을 때 만족도가 최고로 높아지는데 그 하고 싶은 것이 빠지고 그냥 당연히 해야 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찾다 보니까 재미를 찾지를 못하는 것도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재미를 좀 줄 수 있는 우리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한번 마을 일을 좀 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앞서서 협치나 거버넌스 사례에 관해서 말씀은 좀 했었는데요. 사실 마을 일을 하면서 주민이 됐던 단체가 됐던 내가 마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마을이 변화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무조건적 좋은 시선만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고요. 함께 만들어가는 시선의 조화를 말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뭐 하나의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서 그 영화 감독 아래에는 다양한 스태프들이 많은데요. 그러한 스태프들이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서로 협의해 가면서 각자의 분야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소임을 다할 때 멋진 영화 한 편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듯이 마을 일도 다양한 단체 혹은 공동체들이 서로 협치를 통해서 마을 일을 풀어갈 때 그것이 바로 좋은 협치, 거버넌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그 협동 작업에는 내가 갖고 있는 마을의 시선, 사람의 시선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영화를 잘 만들어 가려면 올바른 시선과 그렇지 않은 시선의 판단의 조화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의 시선이 곧 마을의 변화다. 내가 어떤 시선으로 마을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 마을의 미래가 보일 것이라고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사례는 마쳤고요. 주민자치 활동을 하면서 제가 기존에 활동을 하고 계시는 위원님들이나 또는 새로 참여하시는 우리 주민자치 위원님들께 당부 아닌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사실 마을 일의 네 일 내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의 미래 또 우리 후손들의 미래가 담겨 있는 데가 우리 마을인데 그 일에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이 우리지 않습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예요, 이 자리가. 네, 그래서 우리 위원님들이 좀 더 적극적이고 또한 역량도 좀 높여가면서 마을 일을 뒤돌아보고 서로 협의하고 소통해가면서 그렇게 우리 주민자치를 좀 끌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힘들거든요. 우리 주민자치 운영하면서 위원님들 간의 소통이 가장 큰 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여기에 참여하고 계시는 위원님들은 소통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를 좀 가지고 참여를 하신다면은 어느 마을 못지않게 모범된 주민자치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